안녕하세요. 크레이지비비큐 Keipro. 이번 시간에 버팔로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윙에 올리브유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를 뿌려주는 이유는 약간 크리스피한 느낌을 주고 그리고 좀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뿌리는 거고요. 올리브유 없으시면 뭐 다른 식용유 같은 그런 오일류들로 대체도 가능하세요.
자, 소금 간을 조금 해주세요.
이걸 안 해주시면 이 고기와 겉에 바를 소스와 맛이 따로 놀아요. 자, 밑간을 이렇게 조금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구울 준비가 마무리됐고요. 이제 웨버큐로 가져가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이 구워지는 시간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제가 외국 소스를 많이 따라 해봤는데 별 맛이 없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역시 고추장이죠. 고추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은 두 스푼 정도, 두 티스푼으로 계량을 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참기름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간장 역시 티스푼 하나 넣어주시고, 설탕 두 스푼, 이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간마늘은 한 스푼, 그리고 요거는 물엿이고요. 물엿은 물엿도 한 스푼. 자, 물엿 넣어주시고, 요거는 맛술이 없어서 저는 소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삼 티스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후추를 약간.
넣어주시고 요거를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섞어주시고 우리 요 양념장을 가스레인지로 가져가서 살짝 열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이 소스는 안에 넣은 간마늘이 익을 정도 한 이, 삼 분 정도만 열이 오르고 이, 삼 분 정도만 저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면 충분히 됐고요. 윙이 다 구워질 때를 기다려서 소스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십오 분, 십오 분 해주시고요. 훈연칩 장착해 주십시오. 자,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예열이 충분히 된 상태고요. 자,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접구이판을 올려주시고 온도는 하이로 놔두시고 약 사십 분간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자, 훈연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게 보이시죠?
훈연이 잘 되고 있고 잘 구워지고 있고요. 자, 한 번씩 뒤집어줄게요. 지금 이십 분 정도 경과했으니까 한 번씩 뒤집어서 나머지 이십 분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십 분이 지났고요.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훈연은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만들어 놓은 소스에다가 요 윙을 넣어서 버팔로 윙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을 버무려서 완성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버팔로 윙이 완성됐습니다. 이상 그릴러 Keipro.